네, 안녕하세요. 박곰트럭입니다. 오늘은 차량 소개 영상이 아니라 판매 후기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판매한 트럭은 알탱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십육 톤 현대 살수차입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천팔백만 원에 판매했던 노부스 십육 톤 물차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가격대가 저렴한 살수차를 문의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고 차량도 보시기 전에 계약금을 넣고 이제 비슷하게 만들어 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작업이 다 끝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하부랑 캐빈, 탱크 도색까지 다 마무리를 했고요. 뭐 에어 새는 부분이라던가 뭐 차량 정비할 부분까지 꼼꼼하게 정비를 마친 차량입니다. 장비 작동 잘 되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차량 시트도 공공년식이지만 리무진 시트를 <laughs> 장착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 안 하는 것 같아 보여도 금액대가 굉장히 나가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대우 차량과 마찬가지로 조수석이랑 운전석 그리고 전방까지 썬팅을 신규로 시공을 마쳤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을 해두었습니다. 뭐 이따 시동을 걸어보면 아시겠지만 별도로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없고, 앞에 고압 오리발 살수 장착을 원하셔가지고 제가 기존에 있던 거 탈거를 하고 고압 오리발 살수로 신규로 시공을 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뭐 앞바퀴부터 뒷바퀴까지 전체적으로 트레드 상태 양호하고요. 이렇게 자연 살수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물을 뺄 때 탱크 밑 하단부에서 바로 뺄 수 있는 이렇게 파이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반사띠까지 이쁘게 설치를 마쳤습니다. 프레임 상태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연식이 오래된 차를 보실 때는 이제 매연 저감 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해당 십육 톤 살수차는 디피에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 이번 겨울 이후까지도 아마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저렴한 십육 톤 살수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